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티로보틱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로보틱스는 최근 지지 구간인 2만원, 이 2만원이 이탈이 나오면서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히 이탈 이후 241선을 이탈하지 않으며 좀 횡보가 이어지고 있어요. 티로보틱스는 4월부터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로봇 관련주 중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가다가 최고점인 39,500원까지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7,500원 부근에 있던 주가가 단기간에 5배까지 상승을 보인 거죠. 이후 주가는 9월 13일 21선 이탈이 나오면서 좀 하락을 보이다 3만원에 지지를 형성하는 듯 했지만 9월 19일 이 3만원까지 좀 이탈이 나온 뒤에 61선과 121선이 좀 무너지며 2만원 구간까지 이탈이 나온 뒤 이 121선을 두 번 정도 터치한 뒤에 241선까지 좀 밀렸지만 다행히 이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면서 좀 횡보가 나오고 있어요. 금일 주가는 이 19,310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번에 이게 11월 21일에 이 신주 127만 7,337주가 8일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 로봇 관련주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지 좀 못했는데 다행히 큰 하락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작은 이슈로 좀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현재 그 로봇 관련주들은 이 지능형 로봇법 개정안 시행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어요. 또한 이 중장기 실적 개선 기대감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번 지지 구간에 한번 이렇게 이탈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241선을 터치하면 이 매물대인 15,000원 구간까지 좀 하락을 보였어요. 당일 바로 주가는 회복을 보이면서 양봉으로 마감한 흐름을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241선의 지지가 강하다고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물대가 이 장기적으로 이 15,000원 구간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쌓여 있는데 이 물량이 이 최고점을 찍었을 당시에도 매도로 이어지지 않았던 만큼 현재 가격대에선 당연히 매도로 나올 확률이 좀 적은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티로보틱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산업통상자원부에서 2026년까지 로봇 산업에 2조 원을 투입한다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산업통상자원부는 15일에 열린 제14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오는 2026년까지 5년간 민관이 함께 2조 원 이상을 투입해 첨단 로봇 핵심 기술을 확보해서 글로벌 첨단 로봇 제조국으로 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감속기, 이 서보모터, 그리퍼, 센서, 제어기 등 5개 핵심 부품에 관한 독자적 기술을 확보하겠다는 방침인데, 로봇 친화적인 환경 조성을 위해 규제 개선 및 대형 실증 사업도 추진하면서 이동성 강화, 안전산업, 협업 보조 확산, 인프라 등 4개 분야 51개 과제에서 핵심 규제를 도출하고 2024년까지 39개 과제를 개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다양한 사업 모델 실증 사업화를 위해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구축 사업도 추진하는데, 일자리 미스매치 위험 분야로 불리는 용접, 조리, 돌봄 분야에서 로봇 사용도 적극 추진한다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번 3월 21일에 한국로봇산업진흥원과 함께 21일 10시에 서울 엘타워에서 첨단 로봇 규제혁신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는데, 이번 설명회에서는 배달, 순찰, 협동, 수중 로봇 등 각 분야의 로봇 개발뿐만 아니라 로봇 도입을 희망하는 수요기관 등 한 80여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로드맵 주요 내용을 보면 보도와 공행통행, 물류 서비스와 순찰 로봇, 옥외 광고를 허용하고 의료 로봇 보조금 확대와 농업용 로봇, 조리 서빙 로봇을 활용을 촉진한다고 나왔습니다. 또한 수중 청소 로봇, 소방청에서는 소화 로봇, 로봇 인프라를 확대해서 공공조달 확대와 로봇 국가 기술 자격 신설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제 정부에서 로봇에 대한 투자를 좀 지속적으로 하면서 국내 로봇 사업 또한 앞으로 미래 먹거리로 향후 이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되는 상황이에요. 티로보틱스는 295억 원 규모의 SK온향 2차전지 생산 공정 물류 자동화에 필요한 자율 이동 로봇 AMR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어요. 2차전지 생산 라인의 물류 자동화에 따라서 티로보틱스는 AMR 물류 로봇은 SK온 제조 공정 내 물류 자동화에 대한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증권가에서는 현재 티로보틱스가 SK온으로만 수주할 수 있는 금액이 1조 5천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어요. 이번에 엄청난 계약을 따낸 거죠. 티로보틱스는 물류 로봇 기업들 중에 이 SK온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고객사로 확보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미국 켄터키주 2차전지 생산공장 한 개 라인에 투입이 되는 규모인데요. 이를 환산한 수주 금액이 295억 원 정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 계약은 고작 이 한 개 라인에 수주라는 점이 좀 중요한데요. SK온의 설비 투자 계획을 좀 살펴보면요. 켄터키주에 34개 라인, 테네시주에 17개 라인, 총 51개 라인을 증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인 수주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을 좀 예상하는 거죠. 티로보틱스가 SK온으로만 총 수주할 수 있는 금액이 그러면 1조 5천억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기업이 선택을 했으니 기술력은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고객사 또한 확보가 쉬워지는 거죠. 티로보틱스의 앞으로 이제 행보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지금 이 티로보틱스는 가장 주목해야 되는 점이 있는데, 국내에 AGV, AMR 물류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 중에 뭐 로보티즈, 유진로봇, 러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유일하게 2차전지 스마트 팩토리향 수주가 이루어진 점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좀 중요한 게 있죠. 이 최초랑 유일이라는 이 단어가 시장에선 아주 반기는 이야기예요. 티로보틱스는 기업 가치가 이 SK온으로 인해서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스마트 팩토리 시장 성장 가속화에 따른 호재도 예상이 되고 있고 현재 주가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티로보틱스는 현재 수주한 2차전지 물류 자동화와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지금 반도체 생산 공정에 필요한 물류 이송 로봇을 개발 중이에요. 각종 스마트 팩토리 시장 성장 가속화에 따른 가파른 성장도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티로보틱스는 일본 JMP와 양사 간의 합작법인인 엔로 선메디컬센터 선병원과 디지털 시대 의료 서비스 혁신을 위한 스마트 병원 구축에 나섰습니다. 지난 6월 29일 GMP 엔로 3사와 선병원이 스마트 병원 사업 구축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선병원에서 스마트 병원 물류 자동화 프로젝트가 이루어질 예정으로 우선 병원 내 의약품, 병실 소모품, 또 치료용 자재들의 배송을 자동화하고요. 자사의 산업용 물류 로봇으로 축적된 자율 이송 로봇, 재활 로봇 기술 등을 스마트 병원 구축에 적용하고 일본 GMP는 실내와 배송, 자율주행 버스, 병원 및 관공서 물류 자동화 등에 대한 실증 및 사업 성과를 꾸준히 축적한 기술을 적용할 계획이며 병원 인프라와 연계를 통한 시스템 구축, 현장 적용, 최적화 실증 및 유지 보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개발 중인 웨어러블 헬스케어 로봇을 이용한 재활 및 건강관리 솔루션을 포함시킴으로써 스마트 병원 사업에 새로운 한 축을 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스마트 병원 시장은 2025년에 772억 9,960만 달러, 한화로는 한 10조 원으로 성장이 예상된다고 해요. 연평균 성장률은 21.5%에 달합니다. 이번 MOU는 티로보틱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이 수급을 한번 보면요. 최근에 이 개인과 이 외국인들의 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이 기관과 금투, 이 투신 쪽에서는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세가 현재 이 매수세보다는 좀 우위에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1%가 채 안 되는 이 0.92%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아직까지 비중 확대를 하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현재 고점 대비 주가는 이 마이너스 40% 이상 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조정의 폭이 좀 큰 상황인데 OBV 지표를 보면요. 주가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점까지 올라간 뒤에 이 고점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수하던 주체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아까 이야기 드렸던 이 저점 물량들이 아직 매도로 나오지 않고 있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티로보틱스는 지금 이야기 드린 대로 근데 많은 모멘텀이 존재하는데 매물대를 보시면 이 15,000원 구간 외에도 이 17,500원 그리고 이 7,500원, 8,000원 구간에 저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요. 그만큼 이 주가가 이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두산 로보틱스의 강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다른 로봇 관련주들의 역시 순차적으로 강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매도할 이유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티로보틱스는 제가 이 7월부터 이때부터 제가 꾸준히 좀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 7월의 주가와 현재 주가 자리가 거의 동일하게 위치해 있어요. 7월에도 저점이 이 19,000원이었는데 현재 이 19,000원의 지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단단한 저점 구간이라는 거예요. 현재 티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이 한 3,400억 좀 넘는데요. 3배가 올라야 시총 1조가 됩니다. 2차전지 리튬 섹터 막 상승 나올 때 웬만한 종목들 그냥 다 1조를 넘었어요. 시가총액이. 앞으로 로봇 테마가 2차전지만큼 대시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는데 현재 이 시총은 굉장히 저평가라는 거죠. 또한 현재 공매도 금지로 인해 국내 시장이 조금씩 반등을 보이고 있죠. 코로나19 때도 지수가 최저점을 찍으면서 금융당국이 공매도를 금지했었습니다. 이후 국내 지수가 정말 큰 상승을 보였는데 현재도 충분히 그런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연말은 저희가 다 아는 이 산타랠리까지 기대가 되는 만큼 이 3만원까지는 뭐 무난하게 상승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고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신 보유자분들은 2만원이 이탈이 나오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 언제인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티로보틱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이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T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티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